반갑습니다. 구월 십삼일 화요일 손로몬의 선택 YES or NO의 손세민 전문가라고 합니다. 오늘도 종목 세 개 들고 와 봤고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같이 보실 종목은 버킷스튜디오입니다. 버킷스튜디오 오징어 게임 관련주죠. 이정재, 에미상 수상 기대에 오징어 게임 여섯 개 부분 후보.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미국 최고 권위상인 에미상에 도전한다. 뭐 이와 같은 소식과 함께 금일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이정재 스타워즈 드라마 주연 맡는다. 뭐 취재진 질문에는 나중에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했지만 드라마 나온다면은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판단됩니다. 그 결과 버킷스튜디오가 금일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러한 이슈로 인한 상승세는 외인과 기관보다는 개인 투자자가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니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 속에 강한 갭상승이 나와줬고, 금일 갭상승 폭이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구 퍼센트가 넘는 갭상승이 나왔다가 살짝 밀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하나 안타까운 점은 상단에 있는 이 백이십일 선을 터치도 못했다는 점이에요. 이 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해주거나 한 차례 상승세가 나와주고 윗꼬리가 나와서 매물 흡수해주는 모습이 나오거나 그러한 모습이 포착되었으면 더욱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 그렇다는 것은 향후 상승세가 나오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금일 갭상승을 동반한 상승세 이후 거래량 역시 동반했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나와줬는데 더 이상 치고 가지 못한다. 특히 시가 역시 돌파해주지 못한다는 점은 저는 조금 부정적이지 않냐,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같이 보실 종목은 대모입니다. 대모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죠. 미국 당국자 러시아군 하르키우 대부분 내주고 러시아로 철수했다. 뭐 이 같은 얘기가 나왔거든요. 러시아가 점령했던 하르키우 지역의 대부분을 우크라이나에 내줬고 이곳에서 철수한 러시아군 다수는 귀국했다고 미국 군사 당국자가 십이일 밝혔다. 이와 같은 소식에 지금 뭐 재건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대모를 비롯한 현대에버다임, 케이에이치건설, 도화엔지니어링 등등 재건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재건 관련주는 반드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쟁이 뭐 아무리 장기화된다고 해도 평생 하진 않을 거니까요. 그렇기에 재건 관련주는 반드시 상승세가 나오겠으나 금일 같은 급등은 솔직히 좀 부정적입니다. 서서히 저점을 잡아가며 상승세가 나와주는 것이 가장 베스트고, 금일 같은 급등은 어쨌거나 또 눌릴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하단에 갭자리 보이시죠? 이 갭자리를 메꾸려고 반드시 약세가 나와줄 것이 뻔합니다. 그래서 계속 치고 가서 상승세가 나와줄 확률보다는 천 차례, 두 차례 좀 조정이 나오면서 천천히 좀 추세 돌려놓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모라는 종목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지만 지금으로서는 크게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큰 상승세 이후 수급도 이렇게 지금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지 않거든요. 수급도 부정적이고 너무 단발성 이슈로 인한, 그리고 너무 개인 투자자가 좋아할 만한 이슈로 인한 상승세가 나왔다. 그렇다는 것은 연속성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금일 상승세도 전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했어요. 이때 팔천오백사십 원이죠. 그리고 오늘은 팔천사백십 원이에요. 전고점을 좀 돌파해주는 모습이라도 나왔으면 좀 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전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했다. 그 점 역시 좀 부정적으로 저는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대모도 조금 별로예요. 다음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케이투 전차 수출 기대감에 뭐 목표가 상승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쵸? 좀 긍정적인 얘기가 많아요. 방산 관련주로서 긍정적인 얘기가 많았었는데 확실히 좀 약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삼 조가 넘는 종목인데 금일 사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으면은 진짜 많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현대로템을 좀 유심히 한번 봤었어요. 언제냐면은 이때 일단 구월 일일 수급이 이탈 안 되는 상황 속에 계속 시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쵸? 구월 이일, 오일 보시면은 밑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어떻게든 상승 추세 이어가려고 노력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 과정 속에 수급까지 긍정적이었다. 그리고 태조 이방원 중 하나인 방산 관련주로 묶였다. 어, 저는 그래가지고 어, 나쁘지 않을 텐데 생각했었습니다. 충분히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가 그 다음날 빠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쵸? 구월 육일날, 구월 육일날 다시 수급이 이탈되면서 약세가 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급이 좀 빠졌네? 왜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기껏 올려놓은 걸 갑자기 턴다고? 어, 아무튼 간에 좀 관망세를 보다 보니 금일 또 지금 외인과 기관이 다 털면서 지금 약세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십일선도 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이 깨진다면은 다음 지지 구간은 이날이죠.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오늘 저가와 똑같습니다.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기준봉이 된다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만 안 깬다면은 추세를 돌려줄 수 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또 좀 이게 지금 이렇게 수급이 이탈되는 가운데 지금 이런 차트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뭔가 있다. 이 시가총액이 삼 조가 넘는 종목이 갑자기 사 퍼센트가 넘는 약세가 나온다? 악재거리 없이? 저는 분명 뭔가 이상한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조금 더 관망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차트적인 관점으로는 현재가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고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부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것도 아주 긍정적이지만 이유 없는 하락은 없거든요. 일단은 조금 더 관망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종목 세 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고, 추석 사 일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도 지금 약간 적응이 안 되는데 다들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석이 끝났으니까 남은 이번 주 또 사 일 남았잖아요. 이번 주 주 사 일 화수목금 화이팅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